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박소민입니다. 태풍이 지나자마자 이번엔 국지성 호우가 찾아왔습니다. 충청도와 남부지방 곳곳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전국 곳곳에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선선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최고기온은 이십구 도로 비교적 시원할 것으로 보이고요. 전 권역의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수준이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어제부터 이어진 많은 비에 남부 지역은 곳곳에 침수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오늘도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이어지다가 수도권과 강원도는 오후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내리는 비의 양은 충청도에 이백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겠고 강원 남부와 전북, 경북 북부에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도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로 많은 양이 예상됩니다. 충청과 호남, 영남 일부 지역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산사태나 시설 붕괴 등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오늘 날은 선선하겠습니다. 서울은 한낮에 이십구 도, 대전 이십팔 도, 대구 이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오늘은 대기 확산이 원활하고 비가 내리면서 대기가 깨끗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 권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전 권역에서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자외선 지수는 전국에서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오존 농도 역시 전 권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이번 주 비 소식이 잦습니다. 내일도 전국에 비 소식이 있고요. 모레 수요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계속해서 기상정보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개예보였습니다.